시키는데 존나 웃겼다.
아이, 너무 세잖아 이거.
꺼져라 마녀. 좋아. Dice roll. 1.
<laughs> 뭐야 이 녀석 장난해.
2.
<laughs>
<laughs> 너도 장난치냐?
거기서 거기구만.
내 차례다. 칠성의 보도를 발동.
이 패도 한결같구나.
뜨뜨아 버스터.
저는 잠시 셔플 한번.
오케이, 두 장을 들어. 착착.
겁쟁이 녀석.
다른 레벨 7짜리 병신이 나왔군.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카드 두 장을 세트하고 퓨처 퓨전 하스도 turn end.
뭐야, 쟤 시작부터 패가 꽤 센데?
강력하지. 어떤 거 깰래?
새로 여기 있는 카드를 깨고 카드 한 장 세트하고 라일라 효과를 발동한다. 덱을 위해서 3장 묘지로 보내지. 가드볼로.
3장 가불로?
이거 아까 그거 아닌가?
뭐?
이거랑 다음은 창세신이고.
맞네. 뭐야 이 녀석.
아, 기억이 안 나네. 뭐?
창세자의 화신.
세트.
병.
<laughs> Turn end.
Draw. 저 라일라를 계속 냅두다가는 귀찮아지니까 몬스터 소환 가면용 마스크드 드래곤 저 녀석을 공격.
아, 아니. 난리네.
Turn end.
내 차다. Draw. 마법 카드.
해봐라.
증원을 발동.
증원.
내가 덱에서 패에 넣을 카드는 라이트로드 어쌔신 라이덴. 그리고 라이덴을 일반 소환. 라이덴 효과 발동. Main phase 시 덱을 2장 갈 수 있지. 뿅! 오! Team kill을 해서 파워!
<laughs> Team kill 하셨네요.
<laughs> 좋아. 어쌔신 라이덴 강력해지. 공격력 1900으로 간다. 스맨 attack.
아! 가면용의 몬스터 effect 발동. 가면용은 1500 이하의 드래곤족 몬스터를 deck에서 특수 소환할 수 있는 그런 effect를 가지고 있다.
맞아.
내가 특수 소환할 몬스터는 델타플라이.
차라리 카드 한 세트하고 턴을 마치겠다.
Draw.
그러면 또 라이덴 효과로 난 2장을 갈지. 오!
오케이. 오! 왜 저 새끼가? 칠성의 보도 활동. 파라오! 두 장을 draw. 아! <laughs> 더블로 뽑았네. 괜찮아, 이런 손패 융합할 수 있다. 긍정. 마지카도 증원 하스도.
보기 좋구먼.
Deck에서 전사족 몬스터 한 장을 패러다지.
에이, 둘 다 제대로 안 shuffle 안 했지.
내가 더할 전사족 몬스터는 앙 몰라 안 들려. 내가 더할 몬스터는 프리즈마.
보석바.
몬스터 소환 엘리멘탈 히어로 프리즈마. 프리즈마 효과 발동. 사이버 트윈.
잉?
Deck에서 사이버 드래곤을 묘지로 보내겠다. 그리고 랜서 델타 플라이의 효과 발동. 레벨을 하나 올린다.
응? 5, 3?
레벨 3 델타 플라이의 레벨 5 사이버 드래곤을 튜닝.
뭐야?
나와라 스타더스트 드래곤.
제 5, 3은 그건데.
뭐야? 진짜 뭐야?
스타더스트 드래곤 어쌔신 라이덴을 공격. 슈팅 소닉.
다르서를 발동. 그 카드를 뒷면 세트로 만들겠다.
내 데이터. 야, turn end.
Draw. 그럼 난 다시 라이트로드 어쌔신 라이덴의 효과를 발동. 덱을 위해서 2장 간다.
뭐야, 방금 똑같은.
또 파워! 근데 이제 power up을 해봤자 이제 나는 못 이기는데?
의미 없다.
창세신의 화신을 일반 소환.
아니.
창세신 화신의 효과 발동. 이 카드를 제물로 바치면 패에서 더 크리에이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할 수 있다.
아니. 골치 아파지는군.
그리고 더 크리에이터의 효과 발동. 묘지 있는 몬스터 한 장 선택하고 패를 한 장 버리고 그 몬스터 소환할 수 있지. 패를 한 장 버리고 가라 오더야.
왜 저 새끼지? 오더.
가라 오더. 님 스타더스트 드래곤을 없애버려.
스타더스트 드래곤 방법을 모르겠어.
예!
아!
창세신 다이렉트 어택이다. 그리고 파워업한 라이덴으로도 마찬가지로 직공을 박아버리겠어.
존나 아픈데?
턴을 마치면서 라이덴 효과로 덱을 위해서 또 두 장을 매장한다.
오케이.
Turn end.
샤이닝 드로우. 오! 히카도, 마지카도, 유고 아스토, 페이는 브라크 마지션, 버스터 블레이더, 융합.
아니? 그럼 일단 융합의 체인에서 난 증식의지를 발동해두겠다.
오케이.
ブラックマジシャンとバスターブレイダーを融合。見せてやるぜ、超魔導剣士ブラックパラディン。
나와라! 초마도 검사 브라크 파라딘.
브라크 파라딘스
잠시만. 내 묘지에 드래곤이 얼마 있더라? 하나, 둘, 삼, 또 세 개.
3
공격력은 1500점 상승. 그리고 묘지에서 광함 제외.
2400. 난
이거, 그리고 사이버 드래곤 잘가. 하라, 하라 개벽 삼아. 창세인 제외. 이제 그만 소생시켜라. 파라딘 오더 죽여라.
왜 오더를
난 그냥 오더를 패고 싶다.
옆에 훨씬 맛있는 애를 냅두고
빡! Turn end.
드로우.
그냥 오더가 거슬린다.
절대 참을 수 없다. 이런 치욕을 당하고 있으니 라이덴 효과 발동.
<laughs>
덱을 위해서 두 장을 매장한다.
팀킬. 팀킬.
또?
ザリガニ目
너희 한결같은 새끼. 마법카드 어리석은 매장을 발동.
오, 어리석은 매장.
덱에서 몬스터 한 장을 매장시킬 수 있다.
좋아, 너의 풀 파워를 보여보아라.
오케이, 나의 풀 파워. 그것은 바로
난 지금 나의 풀 파워를 보여줬다.
나의 풀 파워는 이거라고 생각해. 한결같은 남자. <laughs> 묘지에서 리빙데드가 부르는 소리를 발동한다.
니 풀. <laughs>
묘지에서 오벨리스크의 거신병을 꺼내게.
神を見せてやる。破壊神オベリスク、我が絶対の神となりて我が領域に降臨せよ。オベリスクの巨神兵召喚。 <laughs> オベリスクの巨神兵召喚。
교신대.
가라, 오벨리스크의 거신병의 세 번째 효과 발동. 내 필드에서 몬스터 두 체를 제물로 바쳐서 소울 에너지 맥스!
아!
저 유희의 몬스터를 모두 밀어버려라, 카이바.
거기에 체인 함정카드 활동 스타라이트 로드 5장 이상 발동됐을 때 엑스트라 덱에서 스타더스트 드래곤 한 장을 특수 소환한다.
なぜだ。オベリスクの巨神兵攻撃だ。